장관님, 국립지방박물관은 내년에 그래서 한일수교 60주년을 합니다.
네네. 네네.
근데 광복 80주년은 제로입니다. 국립극장은 한일수교 60주년이 원 예산을 들여서
네.
한일수교 60주년 음악극을 준비합니다. 80주년 광복은 제로입니다. 국립국악원에서는 억을 들여서 한일수교 60주년 교류 공연을 준비합니다. 광복은 제로입니다. 국립지방국악원에서는 한일수교 60주년 한류 공연을 준비하는데 입니다. 광복 80주년은 제로입니다. 한 군데에서 유별나게 한일수교를 준비했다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문체부 산하 이 기관들이 전체가 다 광복 80주년을 외면하고 있다면 저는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전주시 갑 김윤덕 의원입니다. 장관님, 그 내년 25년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일제에서 독립한 80주년입니다.
네네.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한일 국교 정상화된 지가 60주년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화면 한번 보시죠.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광복 80주년 그리고 한일 국교 정상화 60주년 기념전을 여는데요. 그 예산 총 사업비 17억 5천만 원을 비교해 보니까 한일 수교 예산은 14억 5천이고 광복 80주년 예산은 고작 3억입니다. 한일 수교 60주년을 기념하고 싶은데 하필 80주년이 끼니까 뭔가 이렇게 명목상으로도 좀 넣어준 느낌인데 어떠신가요?
뭐 명목상으로 뭐 그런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아니, 물론 뭐 박물관 건 이제 기관의 예산이니까요. 저희들 입장에서는 광복 80년을 좀 대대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한일 수교 60년은 이제 미래의 한일 관계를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 이런 쪽에 준비를 하고 있어서요. 뭐 지금 우려하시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계획이 다 정리가 되면 다시 한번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장관님,
네네.
이 중앙박물관은 양반이에요. 국립지방박물관은 내년에 8억을 들여서 한일수교 60주년을 합니다.
네네.
근데 광복 80주년은 제로입니다. 국립극장은 한일수교 60주년이 5억 원 예산을 들여서 한일수교 60주년 음악극을 준비합니다.
네.
80주년 광복은 제로입니다.
국립국악원에서는 3억을 들여서 한일수교 60년 교류 공연을 준비합니다. 광복은 제로입니다. 국립지방국악원에서는 한일수교 60주년 한류 공연을 준비하는데 4억입니다. 광복 80주년은 제로입니다.
저희들이 내년 광복 80주년으로 지금 한 53억 정도를 지금 편성하고 반영하고 있거든요.
장관님, 전에 지금 70주년 해가지고 KTV에서 10억 준비한 거 저희 데이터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네네네.
그 다음에 그 매체 활용 정책 홍보에서 12억, 그죠? 이런 거 다 합치면 48억이 돼요. 근데 저희가 그 광복 80주년 해가지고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제가 쭉 보고를 하는데 관광기금에서 20억 쓴 건 뺐더라고요. 그걸 다 합치면 63억이 넘습니다.
네네.
제가 볼 때 장관님, 국립극장이나 국악원에서 광복 80주년 기념 공연 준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네.
국악원은 당연히 할 수 있겠죠?
네, 네.
윤석열 정부가 친일 정부라고 하는,
음.
네, 대체 일본 가서 말 한마디 못하는 이 정부가 실제 한 군데에서 유별나게 한일수교를 준비했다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문체부 산하 이 기관들이 전체가 다 한일수교 60주년에 대해서는 예산을 투입해서 준비하고 있고 광복 80주년을 준비한다는 건 외면하고 있다면 저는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걱정되시지 않도록 저희들이 다시 조율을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광복 80주년은 저희들이 직접 문체부에서 지금 여러 가지로 안을 준비하고 있어서요. 뭐 걱정되시지 않도록 하여간 정리하겠습니다.
<laughs> 장관님.
기관은 어떻게 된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어떻게 해서 이런 예산을 짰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예. 그러니까
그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장관님께서 확인하셔가지고 한일 수교 60주년, 광복 80주년, 광복 80주년 분명하게 이 정부에서 문체부 장관이 책임지고 예산 조정해서 준비를 제대로 해서 진행될 수 있도록 확인 부탁드리고 이번 예산 심사에서 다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장관님, 콘텐츠 진흥원에서 글로벌 혁신 부문장이라고 하는 것 직책을 만들어서 일을 진행했어요.
네네. 네네.
근데 그 콘진원 그 회록을 보니까 이 사업비에서 인건비를 전용하는 거에 대해서 주무부처와 협의 완료하였고 인건비 예산은 사업비에 편성했다 이렇게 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네.
제가 국장하고 과장에게 확인해 본 결과 문체부에서 저한테 서류로 보낸 건 인건비를 사업비에서 전용해서 쓴 사례, 일용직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고 그 사례를 가져오라고 하니까 저번 국감장에서는 사례가 있다고 말을 했는데 저희한테 서류로 보내온 거 보니까 그런 사례가 없다고 서류를 가져왔습니다.
네. 네.
장관님께서 이 내용 알고 계세요?
아, 이 자료는 잘 제가 보고는 못 받았는데요. 아마 이 인건비에서 원래는 사업비에서 인건비를 쓸 수는 없죠, 사실은. 근데 아마 그 뭐 기재부하고 인원 뭐 의논을 해서 승인을 받으면 가능하다 뭐 이렇게 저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아마 콘텐츠진흥원이 지금 해외 지사도 많이 더 늘어나고 사업 자체가 확장이 되면서 아마 이 글로벌 부분을 아마 또 옛날엔 부원장이 둘이었다가 지금은 없어졌거든요.
네, 장관님.
그러니까 그러면서 생긴 일인 것 같습니다. 이건 정식으로 이제 내년부터는 직제 편입해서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겠죠.
아니, 장관님. 그 직원들이요.
네네.
그 사내 게시판에 글을 올려요.
네.
예언을 합니다. 예언.
음.
네. 임금 피크제 대상자 임금을 상승시키기 위해 사업비를 활용하여 계약직으로 편법 고용했다는 외부 지적, 그런 지적에 대해서 방비책은 마련해 두었겠지. 콘진원이 사업비로 임금 피크제 대상자를 편법 고용하려 한다. 그리고 퇴사한 지 2년이 안 지났고 우리의 임금 피크 대상자 사업비로 편법 고용한 그 사람이 그 부문장에 임명이 됩니다. 우리 콘진원 직원들의 예언 생각하세요?
글쎄요. 뭐 이 부분은 어쨌든 나름대로 기재부의 허가도 받고 뭐 여러 가지.
기재부에서 허가받은 내용은 구두로 결론이 왔답니다.
네네.
구두로 이런 문제가 협의가 된다고 생각하세요?
네. 아마 뭐 유선상으로 통화를 한 것 같거든요. 이,
그러니까 한 번도 문체부 내에서 사업비에서 인건비로 전용한 사례가 없는데 이 사례는 콘진원에서 기재부에 요청을 하니 문서로 보내니까 구두로 답변을 해서 했다.
네네. 네. 네.
문체부에서는 이걸 사업비에서 쓰라고 말은 안 했고 인건비를 마련하면 써라 그렇게 해라 했는데 5개월치 중에서 3개월은 인건비가 사업비에서 확보가 되고 2개월은 안 되어 있는데 오케이가 된 겁니다.
음.
제가 볼 때는요, 이거 장관님 책임 전혀 없어요. 제가 볼 땐.
정말로 궁금한 것은 이번 기회에 어차피 문체부에서 관리도 안 되고 혼자는 마음대로 하고 문체부는 파악도 안 돼 있고 더 높은 데서 탁탁 떨어지면 착착 해내니 이번 기회에 문체부에서 독립시키면 어떻겠습니까? 자, 용산 제2부속실 직할로 해서 콘주는 수천억 되니까 마음대로 나눠줘 불고 사람들 필요하면 그냥 탁탁 쓰고 뭐 복잡하게 문체부위원들한테 이런 소리 들으면서 할 필요가 있습니까, 장관님?
아니, 뭐 의원님 말씀 잘 알겠습니다만 이 원칙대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저는 뭐 그런 것을 편법적으로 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이건 제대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그 정리된 내용에 대해서 국감 끝나고 나서 장관님 정리해서 그런 오명 듣기 싫으시면 제대로 정리해서 결과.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